소개해야 돼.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처음 유튜브를 찍게 된 레이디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 저는 액괴로 할 건데요. 제가 오늘 소개할 액괴는 리채님의 액괴예요. 이름은 구름빵 액괴입니다. 그럼 가지고 놀아볼까요? Yes. 제가 오늘 청소 처음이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보기보다 바풍도 잘 되고요. 느낌도 아주 좋아요. 음, 제가 이거 만드는 법은 나중에 리채님한테 물어보면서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첫 촬영이기 때문에 부끄러워서 그런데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꽉까기도 잘 되고요. 바풍 가능합니다. 참고로 제 옆에는 지금 리채님이 한 분, 리채님이 계세요. 리채님은 저랑 실친입니다. 리채님 안녕 해주세요.
안녕.
아주 예쁜 액괴를 만들고 계시네요.
별로 예쁘진 않아요.
자, 이걸 만드는 법은요.
먼저 아이클레이를 녹입니다.
잠시만, 아니야. 지금, 지금 말하면 어떡해.
찐득하게 녹입니다.
다음 시간에 공개할 거라고.
알겠습니다.
자, 오늘 액괴 소개를 하겠습니다. 얘는 구름빵. 참고로 얘는 체리님의 동생인 블루님이 들름이 구매하신 건데요. 이게 한 오천 원 정도 하거든요. 자, 크기는 엄청 커요. 보실래요? 자,
카메라에 잘 나, 어, 잘 나오네.
바풍도 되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색깔은 투명색인데 마음대로 색깔을 넣어서 바꿀 수 있고요. 참고로 저도 다 조그마한 걸 하나 샀는데요. 이게 색깔이 원래 사인펜으로 잘 안 넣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물에다가 우려가지고 계속 쪼물쪼물거리다 보니까 색깔이 제일 잘 됐습니다. 자, 그럼 다음 액괴 볼까요? 다음 액괴가 수댕 라임트리라는 액괴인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되게 고무 같은데요. 얘는 딱 손 청소 그런 느낌이에요.
음, 흐르기는 어느 정도 되고요. 랩은 잘 안 되네요. 그럼 다음 액괴는 제가, 제가 직접 만든 액괴인데요. 맞냐? 그렇게 좋은 액괴는 아닌 것 같은데 퐁당함은 굿입니다. 랩은 잘 되고요. 흐르기도 아주 잘 됩니다. 자, 바풍도 어느 정도 <laughs> 되고요. 제가 그렇게 잘하지는 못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럼 이건 넣고 다음 액괴. 얘는 제가 추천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쪽쪽 갈라지고 알이 나오는데 소리만 좋은 애 같아요. 사운드 들어보시죠. 자, 그럼 어느 정도 제가 빨리빨리 소개했는데요. 다음은 되게 커다래요. 바로 짠! 색깔은 엄청 예쁘죠? 와, 촉감도 되게 좋아요. 이 액괴 이름은 벚꽃트리 액괴인데요. 아까 말했듯이 라임트리 그냥 비슷한 종류인 것 같습니다. 느낌이 얘가 좀 훨씬 더 좋고요. 말랑말랑한가 액점 쪽으로 비슷하고요. 랩도 꽤 잘 됩니다. 꽉꽉이도 물론 되게 잘 돼요. 자, 그럼 더 있어. 얘는 방금 리츠님이 만드신 액괴인데요. 이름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초록마을 액괴입니다. <laughs> 이게 어느 정도 좀 손에 묻네요. 근데요, 제가 지금 아직 초보기 때문에 액괴를 그렇게 잘 다루진 못해요.
나 여기 크런치 넣을 거야. <laughs>
<laughs> 크런치 넣고선 보실까요? 그때 동안 여기, 여기 거대 액괴를 보시죠. 한두 번. 제가 대체적으로 목소리가 되게 작아요. 죄송해요. 방금 그 음, 리체님 덕분에 아주 활발한 운동을 했습니다.
뭘?
계단 오르기. 살은 몇 킬로 빠진 것 같고요. 운동은 몸에 좋으니까 여러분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으! 아, 이거 바풍이, 아, 여기 이게 있어서 그렇구나. 잠깐 옆, 잠시 옆으로.
잠시 옆으로 가겠습니다.
계속 유튜브 하다 보면 목소리가 커져. 막 혼잣말도 하고.
그래?
<laughs>
<laughs> 그럼 이제 크게 해야 되겠죠? 부금을 넣, 부금을 넣었기 때문에 작으면 안 되겠죠? 빵! 아, 따뜻빵. 도너츠 그러냐? 야, 그걸 아이. 자, 좋은 감상하시죠.
음.
야, 줘봐.
안 돼.
퐁당.
안 돼! 이거 지우기가 얼마나 힘든데.
<laughs> 악마 같은. 아, 제가요, 다음 채널은 이런 식으로 액괴를 만드는 건데요. 그리고 제가 삼월달쯤에 제주도에 가거든요. 그때 제주도 바닷물로 직접 액괴로 만들겠습니다. <laughs> 그거는 바닷물을 직접 담아가지고 갈 거고요. 비행기 타는 모습도 찍겠습니다. 제 첫 비행입니다. 흑. 흑. 제가 올해로 열땡땡 살인데
잘 다 나와. 열땡땡은 백 살이라는 거니?
열한 살이엠마 열땡 살인데 아, 열, 십일 살인데 흐흐흐.
살인살. 야, 야, 안 돼.
붕덩. 많을수록 좋아 이런 건.
아니야.
알았어. 해내도 느낌은 더 좋아졌다 야.
아니야, 빨리 줘.
아니 손에는 잘 안 묻는다 야. 자, 그럼 감상하시죠.
손에 잘 안 묻는다고 이거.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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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아, 야, 너 저리 가.
내가 만지고 있을게.
그래.
아, 오케이.
어떤가요? 느낌은 어, 처음 만져보는 느낌인데 되게 부드럽고요. 음, 폭신하고 어, 크런치 알 같은 게 있어요. 참고로 이것은 꼭 예를 들어 문구점 같은 데 가면 크런치 슬라임 같은 걸로 하나씩 이제 따로 나눠지는 거 그런 거에다가 들어있는 그거고요. 음, 한 이천 원 정도 합니다. 이거 액괴 만드는 거라서 지금 너무 지루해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어, 그럼 이제 이렇게 만들 수 있냐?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선 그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통에 다 담아가지고
하나씩 다 보여, 아니 하나씩이 아니라 전체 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 전체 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뚜껑 열어. 얘는, <laughs> 얘는 그냥 넣어야 되겠다.
자, 이렇게 좀 카메라를, 오, 볼 뻔했어요.
오늘 잠시만 제가 다 소개 안 할게. 야, 얘는 왜 넣어?
아,
쟤, 쟤 들어와야지. 왜 걔가 여기 있어?
어, 아유, 치즈가.
치즈가 왜 거기 있냐?
음, 내 치즈.
<laughs> 참고로 체리님은 치즈 덕후.
짜잔.
빠이빠이.
안녕.